기마, 기마장기입니다. 마 올라가고요. 차가 빠르게 올라왔고 같이 차 어디 갈지 물어보고요. 장군 부르고요. 포 달라고 가면은 어차피 넘으니까 상을 달라고 가고, 똑같이 장군 부르는 게 가능합니다. 사 올리고 장군 부르고요. 상 잡고 말을 잡겠다 할 수 있고요. 말을 잡았을 때요. 차가 여길 잡고 포장을 불렀으면 되긴 되는데, 이러면 포달라 포달라 해주고요. 포가 넘어서 들어가면요, 말을 잡겠습니다. 차가 여기 잡고 들어오면요, 그냥 한번 내려주면 되니까. 마가 있어서 외통은 안 나옵니다. 마가 이탈하면 외통이니까 한번 지켜주고요. 살을 올렸을 때 차가 잡힙니다. 지금 한 칸 내려와야 됩니다. 이러면은 차가 잡히죠. 말을 잡을지 살을 잡았네요. 살을 잡았고 잡아주고 상이 올라가서 잡겠다고 해주고 대차를 요구하고요. 상으로 잡아주고요. 상이 가고 점수가 육십이 점하고 사십칠 점 오 점이라서 뭐 포를 달라고 왔는데 이렇게 앞으로 한번 넘어주면 됩니다. 조로 이렇게 하면 잡히죠. 상을 달라고 왔는데요. 차가 올라와서 지켜줍니다. 이러면 포가 넘어서 달라고 해주고 장군을 부르고 왕을 내리면 상장에 차가 잡히니까요. 살을 올릴 때 차가 와서 들어가겠다고 합니다. 차가 와서 지켜야 되고요. 차가 와서 지키면 포가 이쪽으로 넘어가고요. 이러면은 여기 넘어가서 차가 잡으면서 장군은 포장인데 차 못 잡습니다. 포 때문에. 왕도 못 잡고요. 왕을 내려야 되고 그러면 차로 잡고 여기 사까지 잡을 수 있죠. 뭐 상은 그냥 주고요. 음. 장군 여기가 외통수기 때문에 포가 앞으로 넘어야 되는데 포가 앞으로 넘어서 지키면은 상장에 왕이 피할 때 차는 어차피 잡힙니다. 왜냐하면 상장이라서 차로 막아야 됩니다. 복귀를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상장이니까요. 차로 막아야 되고 잡고 여기 외통수를 막으려고 포가 넘어도 이렇게 장군을 하면은 못 잡고요. 상장이라 포가 이걸 잡을 수가 없습니다. 기마 기마 장기 차를 올리고 살을 올렸고요. 상을 잡았고 상을 잡고 나서 여기에서 상대가 말을 잡으면요, 제가 이걸 못 잡습니다. 말을 잡으면 포장을 부르고 제 차가 잡힙니다. 근데 그러니까 말을 잡는 게 선수였는데 마가 나왔고요. 그러니까 여기서 제가 상을 잡은 게 실수죠. 마가 올라가거나 뭐 이런 식으로 두고 나서 했어야 되는데 다행히 마가 피했고요. 말을 잡고 내려주고 달라고 할 때 마가 이탈을 하면 외통수니까요. 이러면은 외통수입니다. 그래서 차가 와서 지켰고요. 차를 달라고 했을 때 이렇게 진행이 되고 상이 올라가고요. 대차를 하면은 상대 마밖에 없기 때문에 피했고 상이 올라가고요. 포가 앞으로 넘어주고 차가 올라와서 잠깐 지키고요. 포가 병을 달라고 하고 장군 부르고 잡겠다. 차가 왔는데 포가 가니까 그냥 피합니다. 잡고요. 사 잡고 여기가 이제 외통수라서 차가 다시 왔는데 상장이 나오니까 막을 수가 없습니다. 사가 하나도 없어가지고 장기가 마무리가 됩니다.